이야, 진짜 대박이다. 와. 아니 진짜 이게 진짜 제대로 힐링이지. 그거 같아, 오로라.
어, 와, 아니, 진짜로.
오로라 보는 거 같아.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요 이게.
음.
이쪽 하늘 미쳤다니까 여기.
어.
그치?
잠깐 잠깐, 우와 이 새끼.
어, 씨, 바로 놓치네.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이거 엄청 많이 밑에 있는 거 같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분위기는 좋아.
어서 오세요. 그냥 앉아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
어때? 맛있어?
Anh có dám ăn không vậy?
자, 웍을 빌려왔습니다.
Quá nhiều cô.
아, 그래 이거야.
이거 빌려왔어.
어, 이거야, 이거. 이걸 샀어야 되는데.
오늘 이걸로 라면 해 먹자. 안 돼, 가만.
Con ăn được.
딱 안 돼, 해
Ăn được. Con này chỉ để để, để làm làm cảnh. Con này con này chỉ để làm làm, làm cảnh thôi.
아유.
Con này mình nuôi nuôi được ấy.
일단 여기 하나 있어요.
얼큰하게 취하셨는데요?
아,
오징어 짬뽕 좀 들고 와줘.
일단 이거랑 물이랑.
오징어 짬뽕이랑 너무 큰 거는 잘 안 타. 오케이. 이 정도면 정글의 법칙이다. 오케이. 이 정도면은 딱이다. 야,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생선도 잡았어.
오, 생선도 잡았지.
와.
오호. 중간 불을 요렇게 붙여야 돼. 나봐. 해봐, 해봐. 불은 요렇게 붙여야 돼. 오케이?
우와.
나 불장난 좀 했지.
야생에 사셨어요?
어. 자.
여기 장가지들 있어, 여기 여기. 코이 코이 오른손 밑에. 어.
자. 어, 어, 야, 야, 야. 바람 불어야 돼.
고 대표님 혼자 다 하시는 것 같은데.
더, 더 해야겠다. 다시 해야겠다.
Em làm cho.
어. 유미 남죠?
Em biết.
오케이, 유미 비.
불 붙었다.
오케이. 야, 오늘 다들 오줌 싸겠다.
어, 좋아, 좋아.
어때, 어때? 아, 안 돼. 불이 꺼져. 유미.
Dạ.
Vui không?
Vui. Em thích kiểu này nè.
<laughs>
Chưa chưa, giờ đi kiểu này.
아유.
Ê, cháy rồi nè, cháy rồi nè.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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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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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역시 유미.
시골 소녀.
어, 이게 나무가 조금 젖어 있어서 잘 안 타는 거야. 그래서 이 나무가 건조될 때까지는 계속 태워야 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계속 계속 바람도.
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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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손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끓는다. 끓고 있어.
와!
아, 아직이다, 아직이다. 아직이야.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오.
사장님.
와,
야, 화력 좋은데. 야, 오징어 짬뽕을 먹겠다는 이 신념.
너네도 먹을 거야?
자,
자, 오징어 짬뽕을 넣겠습니다.
무슨 짬뽕? 오징어 짬뽕!
피피엘인가요?
아니요.
아, 네.
야, 끈다.
와, 와.
좋아. 장갑으로 할까?
아니, 저기 손 조심해.
오, 좋아, 좋아, 보여봐. 어.
안녕, 잘 가. 우와, 버티는 것 봐.
와, 힘세.
힘센 거 봐.
야.
됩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
와!
와우, 됐어, 됐어. 이제 넣으면 돼.
야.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일 분만 하고 바로 꺼내자.
그래.
불아, 올라가라.
예쁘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라면도 좀 먹자.
쿵푸 팬더랑 이게 무슨 상관이야?
<laughs>
이거 열심히 한 사람 놀려.
중국집 사장님 같아서. 쿵푸 팬더.
손 조심하세요. 엄청 뜨거워요, 이거.
와.
야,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야, 누가 만들어놨네.
와우.
야, 의자도 만들어놨는걸?
아.
젓가락, 젓가락.
미안한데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이거 뜨거워요? 이게
잘 먹겠습니다.
젓가락.
잠깐만요. 어, 눈 잘 익었는데?
어우, 좋다. 색깔도 좋다.
좀
이거 봐봐.
음.
이거 누구 폰이지?
어? 와.
어, 나도 젓가락 신.
바다가 들어갔는데?
아.
어, 너 먹어, 먹어봐.
와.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음.
헬레이 hả? 와.
대박이다. <laughs> 너무 맛있어서 놀란 분. 와, 바다 맛 나는데?
음, 음, 맛있어.
와. 맛있어.
개맛이 나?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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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ăn con cua không?
네, 나요? 네, 맛있어요.
Chị ai ăn con cua kìa.
맛이 더 풍부해졌어.
거기, 거기 검은 옷 입으신 분은 거의 여기 며칠째 계시는 거예요?
여기 사시는 분이세요?
나 지금 한 달 살기 하는 중인데.
아, 그래요?
여기 산.
아, 어쩐지 잘하시는 것 같아요, 거기서. 오.
와. 어.
Em ăn thử nha.
우와!
이거 먹어.
살 있어?
내장 같은 거.
Ôi, có gạch kìa.
오, có gà luôn hả?
Ôi, ừ, có gạch ăn.
맛있어?
Nhưng mà em ăn được không?
Được. Ừ.
Ngon không?
Béo.
좀 떨리네.
Ồ, thật hả?
Ghê á. Vậy hả? Béo.
뭐? 부드럽다고?
Ừ.
아니요, 고소하다요.
고소하다고?
Ừ, ngon không?
어, 아니 고소하다 그러면 아, 고마워.
À tua, à tua, à tua.
<laughs> 조심해.
Anh thấy gạch không?
어, 이거 제일 큰 거였다.
Ừ, 핸드폰 핸드폰.
그치?
어?
야.
와.
Ta sẽ ăn mày. <laughs> Mất nửa tiếng cuộc đời của đâu. Ghê lắm. Tua.
매워. 뭐야?
Tua.
주무르는 거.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귀여워.
오.
오.
와.
와.
Con này nhiều gạch hơn.
어.
Bự mà.
Ngon không?
음, 맛있어.
맛있어?
Nó vừa béo mà nó vừa ngọt nữa.
어. Vậy hả?
Ừ. Cho miếng đi.
유미 얼굴에서 균형만
<laughs>
누가 유미 굶겼냐? <laughs> 뭐야? 얘는 뭐야?
이, 이가 나가겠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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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ăn cái này trước, ăn cái này trước.
Cứng lắm. 오.
Nè.
우와.
와, 둘이서 엄청 잘 먹네.
까먼.
오.
와, 엄청 많아.
우와. 와.
Ăn đi, không sao, ăn đi, không sao.
아, 왜 표정 봐.
와, một, một miếng.
어때요? 맛있어요?
우와. 아, 한 입만. 와, 달아.
저는 못 깨물으니까.
진짜 달아.
라면 맛은 어때?
라면 맛은 라면이야.
우와, 맛있어.
맛있어.
게랑 라면. 그거 잠깐만 컵 들어주세요. 라면 좀 넣게.
응.
잘라줘. 오케이.
아, 어, 나 우유가 줘서 조금 먹어봤는데 그냥 그냥 씹어도 될 정도로 부드러워.
아, 진짜요?
게가. 어, 껍질이 엄청 얇은데?
오. 오.
이거 봐.
어, 튀겨 먹어도 되겠다.
껍질이 엄청 얇아.
어? 튀겨 먹어도 되겠어.
내일은 튀김인가?
어, 이건 진짜 엄청 고소해.
햇발에 잡힌 건 튀김이다.
그냥 그냥 부서지는 것 같아. 그냥.
아, 진짜요?
어.
맛있어요, 근데?
어, 그냥 바로 부서져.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 음, 진짜 부드럽다.
아직 안 씹었잖아.
그런 거 안 통해.
씹고 해야지.
근데 과자 먹는 거 같이.
안 통한다고.
어. 와, 근데 근데 진짜 부드럽게 깨진다.
음.
근데 맛은 어때? 진짜 솔직히.
진짜 솔직히?
어, 먹을만하다? 아니면 별로다? 쓰다?
쓰다.
아,
진짜 써?
안 쓴데?
진짜 싸?
아니, 진짜.
거기 아, 근데 근데 게마다 다르잖아.
음, 진짜 먹을만한데?
뭐야, 쓰다고 했다가 먹을만 했다가.
과자 맛 나요.
어, 과자 같아.
음, 과자 이게 되게 껍질이 얇아서.
어.
어, 야.
껍질이 되게 얇아요.
다리 통째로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 살도 먹어요?
그래서 먹어. 다 먹어도 돼.
게 껍질을 다리 이렇게 먹으면
어?
그냥 게 맛이 나네.
저 입에 겉도는 게 많이 남잖아.
네.
그게 아니라 그냥 바스라져 버려.
음.
안에서.
음. 벌써.
아, 얘는 아니네?
<laughs>
내 이, 내 이가 바스라질 뻔했네?
별,
아니,
와, 대박.
별 아래에서
이거 맛이 어때? 예전에 우리 저번에 푸고 왔을 때 이거 엄청 많이 잡았었거든.
아, 진짜요? 저도 맛있어요.
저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네.
근데 이게 먹어도 되는 건지 안 되는지 몰라서 그때 일단 다 버렸어.
그래서 안 드시는구나. 아, 다 버렸구나.
어.
아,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좋은 게 우리가 언제 이렇게 별 아래서 라면을 끓여 먹어, 꽃게라면을.
별이 진짜 쏟아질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지?
맞아요.
와.
여기 주인분이랑 패션이 비슷한데?
그렇죠. 사실 사실 제 남자친구예요.
아, 몰랐네, 그건 또.
Ngon anh tôi trời tôi dã man. 맛있다.
맛있다.
눈부시나 했더니 내 좀.
<laughs> Anh ăn thử rồi em cắn cho.
Ờ.
야, 뭐야?
Ồ, cái mày.
와, 살 봐. 와, 진짜 살이다. 솔직히 이건 살이 많은데?
음.
살이 엄청 많은데?
고소해, 진짜로 고소해. 어, 좀 만들어진 것 같이 고소해.
아, 진짜?
음. 음, 진짜 괜찮은데? 먹어봐봐.
먹었어, 먹었어. 방금 먹었어.
맛이 없었구나.
<laughs> 왜 안 먹어?
맛있는데, 맛있는데, 어, 찜, 아니, 찌정은 아니고.
응. 찜찜해?
아, 혼자는 살아야 되겠어?
<laughs>